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기본형을 y축으로 평행이동한 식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y는 ax의 제곱의 그래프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해 볼게요. X축으로 우리 평행이동 시켜본 바 있죠? 네, 부호 바뀌어 들어갑니다. Y-q는 ax 제곱 그래프예요. 그런데 y는 q가 뒤로 이항을 하기 때문에 부호가 안 바뀐 것처럼 되죠. 하지만 y축 평행이동할 때 분명히 부호가 바뀌어 들어왔어요. X축 평행이동할 때도 부호가 바뀌어 들어갔죠. 똑같은 원리입니다. 네, 그래프 봐볼게요. A가 양수라면 아래로 볼록인 함수라 그랬어요. Y는 ax 제곱 그래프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니까 q가 만약에 양수라면 이 식이 요렇게 되겠네요. Y는 ax 제곱 플러스 q. Y는 ax의 제곱. 그래서 꼭지점이 0,0에서 뭘로 갔나요? 꼭지점이 0,0에서 0,q로 갔군요. 네, 두 번째 추구방정식. 대칭축은 변했나요? 안 변했나요? 안 변했죠. 꼭지점의 x좌표가 대칭축이라 그랬어요. X는 0. 네, 세 번째 x가 증가할 때 y가 이번에는 감소하는 범위를 봐볼까요? 반대로 가는 거는 왼손, 만세에서 왼손, 그러니까 이쪽이 되겠네요. 이쪽이. 네, 이 빗금친 부분 밑에 x를 쓰고 대칭축을 기준으로 갈라지죠. X는 0보다 작다. X 범위를 쓰는 거예요. 가끔 친구들 X 범위인지 Y 범위인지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 다음 Y의 범위를 봐볼게요. Y는 여기죠, 여기. 좀 전에는 기본형에서는 0보다 크거나 같았는데 이제는 평행이동을 해서 Q만큼 올라갔어요. 그래서 최소값이 Q가 되는 거죠. Y는 Q보다는 위쪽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네, 다섯 번째. X축 대칭 이동 시켜볼게요. X축 대칭 이동은 Y의 부호가 바뀐다고 했죠. Ax 제곱 플러스 Q. 그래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ax 제곱 마이너스 q가 돼요. 네, 이 식은 이미 y축 대칭, y축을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대칭이죠. 그래서 y축 대칭 이동 시키는 건 의미가 없어요. Y축 대칭 이동을 시키면 이 식은 원래의 식이 그대로 되는 거예요. 한번 시켜볼게요. Y축 대칭 이동을 시키면 X 부호가 바뀐다 그랬죠?
네, 제곱하니까 어때요? 원식이 똑같이 되죠? 그래서 이거는 이 식 자체가 y축 대칭인 함수라는 걸 뜻해요. 네, y축 평행이동한 것도 너무 간단하게 배웠죠? 네, 여러분 이렇게 수학은 체계를 잡으면 어렵지 않게 공부할 수 있어요. 네, 다음 강은 역시 문제로 접근을 해볼 거예요. 다음 강까지는 이어서 반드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y는 네, 기본형을 y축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봐볼 거예요. 네, A의 부호가 바뀌었네요. 음수로. 네, y축으로 어디 3만큼 가볼까요? Y축으로 3만큼이면 y-3은 마이너스 5x제곱 그래프가 되겠어요. 네, 뒤로 이항. 그러면 y는 마이너스 5x제곱 그래프는 꼭지점이 원점이면서 위로 볼록이죠. A가 음수니까 요런 그래프였는데 y축으로 하나, 둘, 셋. 네, 여기까지 세 칸. 네. Y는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3 그래프가 되겠네요. 네, 그래서 꼭지점은 원점이었는데 어디로 갔나요? 네, 꼭지점이 0,3이 되었어요. 네, 두 번째 추구방정식 바뀌었나요? 안 바뀌었나요? 안 바뀌었죠? 추구방정식은 항상 꼭지점의 x좌표예요. 네, 세 번째 y의 범위. 네, y는 3보다는 아래쪽에 있잖아요, 그래프가. 그래서 y는 3보다는 작거나 같다. 네, 네 번째 x 증가 y 감소 x 범위를 봐볼까요? 증가 감소면 왼손 요 방향이라 했죠? 네, 축을 기준으로 왼손 이쪽이에요. 축, 대칭축 0을 기준으로 빗금은 오른쪽에 있군요. 네, 0보다 x가 크다. 다섯 번째 x축 대칭이동. X축 대칭이동이면 마이너스 y는 y의 부호가 바뀐다 했죠. Y는 반대로 바뀌는 거예요. 대칭이동은 5x제곱 마이너스 3. 네. 여기까지예요. 네, y축 평행이동도 너무 간단하게 배웠죠? 네, 이제 다음 시간에는 x축과 y축에 동시에 평행이동한 거를 배워볼 거예요. 네, 여러분 오늘도 쑨수학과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봬요.